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금일은 2024년 6월 14일 금요일이고 현재 시간은 19시 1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미사고요. 방금 출근을 했고요. 제가 대기하는 장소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출근하기 전에 딱 갈 만한 거 두 개 있었어요. 잠실 가는 거 프리미엄 콜로 32,000포인트, 그거 가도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저기 지금 로지상에 지금 신길동 4만원 떠 있죠. 저거 같은 출발지에서 뜬 거 저기 유테크밸리라고 저기 코스트코 근처에 있는 그 지식산업센터거든요. 거기서 출발하는 거 야탑 45,000원. 예. 가도 되는 금액입니다. 45,000원. 야탑 45,000원이면 금방 갑니다. 예. 지금 뭐 금요일 치고 차 막혀도 한 40분이면 갈 거예요. 예. 그 두 개 있었습니다. 두 개 있었고요. 일단은 지금 제가 출근을 해 있고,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니까 최대한 좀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면서 좀 일찍 복귀할 수 있으면 일찍 복귀하는 방향으로 한번 일해보도록 할게요. 예, 제가 지난주에는 멀리 못 갔죠. 낮에 집 근처에서 자꾸 스타트했으니까 내일은 최대한 갈 수 있으면 멀리 좀 나가서 낮에 일부 타러 나갈 생각입니다. 예, 아마 제 구독자님이시면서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 얘가 어딜 가려고 이렇게 일찍 들어오는구나 라는 걸 아실 거예요. 예. 아무튼 저는 여기서 이제 첫 콜 보면서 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좋은 손님 만나시고 팁 많이 받으시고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기원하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시고 소통하실 분들 있으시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첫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생각보다 오래 죽었어요. 오래 죽었고, 이거 잡기 전에 잡을 때까지 뜬 거 말씀을 드리면, 저기 유테크밸리 출발하는 거, 매탄동 45,000원, 그리고 문정 25,000원, 그리고 저기 파라곤에서 출발하는 거 잠실 25,000원 시작한 거 30,000원에 빠지고요. 그리고 저기 미사리 조준경기장 안에서 뜬 거 별내 가는 거 25,000원에 시작했던 거 30,000원에 빠졌고요. 그리고 조금 아쉬웠던 거는 저기 민락동 45,000원. 각지 확인해 보니까 민락 2지구 먹자 바로 옆에 가는 오피스텔 가는 거 45,000원, 그게 조금 아쉬웠고요. 그리고 저기 또 하나 뜬 거 돈의동 가는 거 저기 49,000원, 그거 하나 있었고요. 딱히 또 눈에 띄는 거는 뭐 크게 없었어요. 그거 말고는. 일단 저는 하나 잡았습니다. 요거 저기 미사 CGV 건물, 저기 그랑파샤주 건물이거든요. 동탄 장지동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필 또 장지동이야.
이거 제 생각에 일단 영원에서 제가 잡긴 했는데 아마 요금은 제가 볼 때 한 5만원에서 6만원 정도 찍어줄 것 같아요. 예, 느낌상. 일단 요거 고객님 전화드리고요. 예, 아마 운행 시간은 제가 볼 때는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예, 장지동까지. 예, 장지동이 이제 이동탄 치고 좀 밑에 있는 동탄이고, 그래도 좀 가까운 곳은 오산이랑 아마 가까워요. 예. 아무튼 저는 동탄 장지동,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전화드리고, 예, 장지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여기 동탄 장지동, 예, 잘 도착했고요. 오는 데는 1시간 정도 걸렸어요. 예, 잘 떨어졌고요. 착지도 나쁘진 않아요. 예. 제가 동탄을 많이 와보긴 했는데 장지동은 그렇게 많이 와보지는 않았어요. 예, 잘 아시는 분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장지동이 이제 이동탄이잖아요. 이동탄인데 좀 밑에 있는 이동탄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기 잠시만요. 제가 지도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인데요. 여기인데 일단은 저는 잠깐만요. 방교동 먹자 어디야? 일단은 제가 잠깐만 어디지? 방교동 먹자 여기인데 일단 여기로 가도 돼요. 가도 되고, 그리고 여기는 말씀드리지만 오산이 훨씬 가깝습니다. 예, 오산이 훨씬 가깝고요. 여기 동탄역이나 이쪽까지 올라가는데 시간이 꽤나 걸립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이제 여기서는 일단 저는 뭐 요 위에 먹자에서도 콜이 나오긴 하겠지만 일단 저는 방교동 먹자로 좀 올라갈게요. 어디였지? <laughs> 아, 여기죠. 참 여기. 예. 예. 그리고 제 생각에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기 전에요. 하기 전에 저기 미사 가는 거를 제가 동탄에서 저 11조 상가에서 잡고 간 적이 한 번 있거든요. 그때 요금 7만 원 했던 걸로 기억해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최소 한 6만 원 정도는 찍어주지 않을까. 아까는 제가 한 5, 6만 원 예상한다 했는데 한 6만 원 이상은 찍어주지 않을까, 예, 계산을 하고요. 생각보다 방교동에 콜이 많이 깔려 있네요. 예. 아무튼 저는 방교동 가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아무래도 버스 타면은 요 근처 버스 타고 오산까지 금방 나갑니다. 예, 오산까지 가셔도 되긴 해요. 예. 아무튼 저는 요 방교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교동 가서 다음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방교동이에요. 방교동인데 콜이 여러 개 뜨긴 했는데 콜을 골라버렸어요. <laughs> 아, 정말 배곧 갔던 게 배곧 5만원, 뭐 장기동 가는 게 79,000원, 대충 등등 떴어요. 예, 그리고 배곧을 갔었어야 돼요. 5만원. 예, 이것도 여기서 또 키포드 사고 좀 가야 돼요. 예, 요거 논현동, 예, 인천 논현동이에요. 소래포구. 오랜만에 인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 고객님 전화드리고, 예, 소래포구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여기 소래포구 잘 도착했고요. 예, 오는 데는 50분 안 걸렸어요. 예, 잘 도착했고요. 와, 생각해보니까 제가 반교동에서 1시간 죽었네요. <laughs> 진짜. 이야. <laughs> 예, 인간의 욕심 끝이 없고. 예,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세요, 저처럼. 예, 진짜 콜 고르다가 3, 40분 죽는 건 일도 아닙니다. 예. 아무튼 이미 벌어진 건 어쩔 수 없고요. 예. 일단은 소래포구 일단 왔는데 여기 다 먹자거든요. 예, 어시장 있는 쪽이고, 예, 저는 여기 요 근처에 있으면서, 예, 다음 콜 한번 받아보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오는 데는 50분도 안 걸렸고 금방 왔어요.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5 5만원을 갔었어야 돼요. 105 5만원. 그게 제일 베스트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근처에는 딱히 보이는 콜은 없어요. 예, 없고 일단 요 근처에 있으면서, 예, 뭐 음료수 한잔 마시면서, 예, 다음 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저 콜 하나 잡고 왔고요. 여기 소래포구 어시장 요 근처 여기 CU 편의점에서, 예, 돼지밥 하나 사서 먹고 있었어요. 먹고 있다가, 예, 월곶에 뜬 거 땡겨 잡았어요. 예, 요거, 예, 월곶에 뜬 건데 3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착지가 저 금정역에서 가깝거든요. 예, 고객님 전화 드리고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저기 소래포구에서 저기 월곶 넘어간 다리 있잖아요. 예, 거기로 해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요거 고객님 전화 드리고, 예, 3번 일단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소래포구. 예. 여기 근처에 어시장에 사람 술 드시는 분들 상당히 많네요. 예. 아무튼 저는 3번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여기 3번 잘 도착했고요. 오는 데는 30분도 안 걸렸어요. 예, 30분도 안 걸렸고, 금방 왔어요. 금방 왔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래포구를 상당히 오랜만에 갔는데, 예, 그 어시장 쪽에, 예, 술 드시는 분 상당히 많으시네요. 예. 예, 아무튼 잘 잡고 나왔고요. 그리고 아까 소래에서 저기 월곶 넘어가는 다리가 저는 있는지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진짜로 넘어갈 줄이야. 예, 생각도 못했습니다. 예. 아무튼 저는 여기가 저기 3번, 예, 저 금정역에서 가깝거든요. 가까운데, 예, 좀 있으면 비 온다는 비 소식이 좀 있네요. 예, 보니까 어플을 확인해 보니까, 예, 비가 오는 걸로 돼 있는데 지금 우산도 없는데, 아, 씨. 지금 고민 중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아까 오늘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내일 낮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복귀할 수 있으면 복귀할 수 있는 방향으로, 예. 저기 부곡동 쪽에 트루카가 하나 있긴 하더라고요. 예, 일단 고민 좀 해보고, 예, 혹시라도 변동사항 생기거나 콜 잡으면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저는 이제 금정역으로 올라오는 도중에 그냥 하나 또 잡았어요. 네, 요거 소하동 올라갈게요. 네, 바로 그 근처에 섰던 것 같고요. 또 고객님 전화드리고, 예, 소하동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소하동 잘 도착했고요. 예, 오는데 25분 걸렸어요. 예, 왔는데, 비가 오락가락합니다. 예, 정말. 근데 우산을 사기에는 <laughs> 좀 돈 아까운, 예, 그런 비가 오고 있어요. 예. 일단은 잠시만요. 예, 저는 지금 여기에요. 여기고요. 일단은 일단 근처에 트루카 좀 섭외를 해보고 있으면은 복귀하는 방향으로 하고요. 일단은 저 가산 쪽으로 좀 이동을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킥 타고. 예. 일단은 지금 왔고요. 아마 다음 콜을 잡을 거면 일단 가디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아무튼 예, 콜을 잡거나 아니 변동상 생기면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현재 위치 가산동이고요. 여기 디오스텔인가? 여기 오피스텔에 투루카존 있어서 지하 4층 내려와 있어요. 예. 그리고 아까 제가 소하동 도착하자마자 지바이크 타고 넘어왔고요. 그리고 아까 첫 번째 콜 탄 거 있잖아요. 제가 계속 깜빡하고 말씀 못 드렸는데 정산됐어요. 네, 요거 65,000원 만족하는 금액 정산이 됐네요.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쉽지 않은 금요일인데 판교동에서 1시간 동안 콜을 골랐죠. 정말 콜을 고르면 저처럼 망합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잖아요. 근데 콜을 너무 고르다 보면 <laughs> 시간 진짜 1시간 30분 1시간 금방 갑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그렇게 하고요. 일단 마감부터 좀 할게요. 네, 요렇게 4콜에서 18만 6천원 마감하고 트루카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마 멀리 갈 가능성이 일단은 반반이에요. 반반. 예. 일단 자고 일어나는 거 봐서 일단은 그렇게 아마 일을 진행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말씀드리지만 일요일은 촬영이 없을 겁니다. 일요일 촬영이 없을 것 같고요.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아마 나오더라도 낮에 하나 타고 아마 퇴근해서 쉴 것 같아요. 예. 아무튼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예, 저는 이만 트루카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